가수 장민호님의 팬분들이 요새 장민호님이 많이 걱정되신다는 걱정의 글들이 온라인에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. 그 이유는 장민호님의 몸 상태 때문인데요. 최근 들어 장민호님의 몸이 좋지 않다는 기사들이 올라왔었기 때문이죠. 몸 컨디션은 좋지 않지만 여러 방송 스케줄부터 콘서트 준비까지 쉴 새 없이 강행군을 이어가고 있는 장민호님이신데요. 장민호님의 소속사에서도 장민호님의 컨디션과 체력 문제 등 관리를 철저히 하고 계시겠지만 팬분들의 입장에선 걱정이 앞섭니다. 2020년 올 초부터 지금까지 쉴 새 없이 열심히 달려온 장민호님이시기에 건강에는 이상이 없으신지 사실 걱정되기도 하죠. 워낙 장민호님이 운동도 많이 하셨기에 체력적으로도 좋으시겠지만 그래도 건강관리는 나이에 상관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. 앞으로도 계속 방송생활 열심히 해나가셔야 하기 때문에 중간중간 꼭 건강체크 등은 확실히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. 장민호님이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방송생활 하셨으면 좋겠는데요. 장민호님 항상 응원합니다.